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있는 트럼펫핑키 한번 데리고 나왔네요. 이 트럼펫 핑키는 에케베리아 속 어, 돌나무과에 속하는데요. 어, 에케베리아 속 핑키와 다른 다육이를 교배해서 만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잎이 이렇게 독특해요. 어, 트럼펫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트럼펫 핑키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초록초록하지만 가을 되면 음, 햇살을 많이 받으면 분홍색으로 변해서 많은 사랑을 받는 다육이 중에 하나랍니다. 저도 그런 모양이 반해서 데려온 다육인데요. 작년에 얘가 꽃대를 올리더만 꽃대가 쫑다리처럼 쭉 올라가 버리니까 미워져 가지고 꽃대를 제가 적심했거든요. 그런 뒤로는 이렇게 지금 자구를 많이 내줬네요. 이렇게 그렇게 좀 목대가 어, 목질화 돼 가지고 어, 이렇게 나 트럼펫 모양이 풀리는 경우예요, 저 같은 경우. 근데 지금 트럼펫 모양이 몇 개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 나와 있네요. 어, 이제, 이제 조금 크면은 또 트럼펫 모양이 나올 거라 기대하고 지금, 음, 키우고 있답니다. 얘는 생육 온도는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어, 최저 온도는 한 오 도 정도 유지를 해 주셔야 되고요. 충분한 햇빛을 받으면 좋은데, 어, 직사광선에는 음, 화상을 입을 확률이 높아가지고 직사광선을 피해서 키워주시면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통풍은 음, 잘 되는 곳, 말할 것도 없죠. 다육이는 통풍 잘 되는 곳에 키워야 되고, 또 실내에서 키울 경우는 엘이디 등으로 어, 키워주면 된답니다. 작년에 제가 엘이디 등으로 키웠던 트럼펫 핑크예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줬답니다. 어, 이렇게 많이 내줘가지고, 음, 흡족한 마음. 그때 적심했을 때는 굉장히 제가, 어, 속상했었는데, 어, 이렇게 꽃대를 자르고 난 뒤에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줘가지고 너무, 어, 제가 흡족하고 있는 트럼펫 핑키. 가을 되면 또 얼마나 예쁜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된답니다. 어, 얘는 삼월에서 유월 달에 대, 대충 꽃이 펴요. 그런데 노란색 꽃, 분홍색, 어, 분홍색으로 꽃이 이렇게 피거든요. 어, 그러면 꽃도 예쁘더라고요. 꽃도 예쁘고 이렇게 또 물들면 예쁘는 트럼펫 핑키, 저희 집에 트럼펫 핑키를 한번 오늘 소개를 해봤네요. 음, 쪽 우주목 같도 닮았어요. 어, 트럼펫 모양이 지금은 이렇게 싹 풀려서 몇 개 없어요. 근데 조금 얘가 성장하면은, 어, 이게 지금, 음, 자구들이 많이 나왔던 걸 성장하면 트럼펫 모양이 지금 나온답니다.
트럼펫핑키 오늘 저희 집에 있는 트럼펫핑키 소개해드렸네요. 찐맘 소소한행복TV 찐맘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일상 되시고 좋은 일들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더위에 건강들 조심하세요. 트럼펫 모양 <laughs> 이 모양. <laughs>